자기를 덮치는 것 같은 그런 위기에 대해서 자기 의지를 가지고 싸우며 여기에 대해서 멈출 수 있는 의지를 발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이죠. 여러분, 이게 뭔가 하니까 이게 큰 믿음입니다. 큰 믿음. 이 정도까지 나누면 안 되나? 줄래? 적은 믿음은요, 눈앞에 있는 상황에 삼켜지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두려운 상황 속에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정말 두렵지 않다면 우리는 정말 사람도 아닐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두려워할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가족한테 교회 가자고 몇 번이나 말해봤어요? 말해야 해봤겠지. 쟤 데려온 아버지 있어? 없잖아. 안 두려워? 나는 지금도 내가 이걸 왜 했나? 그렇죠? 두려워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제자들은 한순간에 여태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새로운 어떤 상황 속에서 완전히 질리고 있습니다. 완전히 패닉 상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왜 이렇게 당황을 해서 한 번도 예수님 앞에 나타내보지 못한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예수님 앞에 막 드러내면서 이렇게 밑바닥까지 믿음이 제로 상태까지 떨어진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아까 생각한 그것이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느 정도의 예상이 있는 것입니다. 예상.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도 자기들이 이 갈릴리 호수에서 오랫동안 여기서 먹고 살면서 자기들이 경험했던 풍랑의 경험이 있고 정도가 있고 그 바다의 위험들을 경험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위험까지는 자기들도 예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은 뭘 만났는가? 자기들의 상식 경험을 넘어서는 완전히 색다른 무언가가 자신에게 닥쳐왔을 때 여러분, 이때 그들이 뭘 경험합니까? 공황 상태, 질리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장난이 아니네. 그런 걸 경험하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장난 아니고, 여러분, 이거를 오늘 우리가 제자들의 이야기로 읽어서 넘어가서는 안 되고 이게 지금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하는가 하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 신앙 지키면서 생기는 어려움 정도는 사실 예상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륜교회 다닐 정도면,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 가면 어느 정도 어려움이 올 것을 예상을 하고 그런 어려움들 만날 때 신앙을 지켜가기가 힘들지만 거기에 부딪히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가끔 한 번씩 전혀 우리가 예상도 못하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우리의 예상의 범주를 벗어나는 새로운 차원의 뭔가가 우리 가운데 갑자기 들이닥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중요한 테스트 한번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 내가 뭐 시험을 치면 꼭 한 번에 붙으란 법이 어딨어. 그지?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고 자기 생각에 그래. 한 서너 번 떨어지면 요건 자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예상이에요. 근데 서너 번이 아니라 10번 이상 실패하는 그런 경험을 내가 하게 될 때 여러분 그 사람이 약간 그냥 침체가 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 속에 공포가 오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에 삼켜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네. 여러분 저는 그런 분들 사역하는 가운데 많이 만납니다. 건강이 안 좋아도 한 1년 정도 어떻게 어떻게 치료를 하고 조리를 잘 하면 좋아지겠지. 근데 시간이 지나도 좋아질 기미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느 정도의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이게 경험을 하면 할수록 내 예상을 훨씬 벗어나서 내가 어디에 끌려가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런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자들처럼 여러분 삼키워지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막 속에서 분노가 일어나고 어느 순간에는 두려워가지고 막 어쩔 줄을 모르고 취직의 어려움 속에서도 인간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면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는 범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시기가 돼서 이렇게 자격증을 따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취직이 되겠지. 저 사람과의 관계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행동을 했을 때 회복이 되겠지. 결혼도 이제 때가 돼서 사람을 소개받고 하다 보면 될 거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 생각을 벗어날 때 그때는 공포가 찾아오고 이 공포에 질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길로 이끌려가는 것 같을 때 그때 여러분 우리가 뭘 경험하는가? 이 제자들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경험과 자기들의 예상과 상식을 벗어나는 뭔가가 갑자기 자기한테 닥쳐왔을 때 여러분 그때 패닉을 경험해요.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들이 이걸 경험하면서 예배를 멀리하고 교회를 뜨문뜨문 나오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정말 뜨겁게 헌신하고 리더로서 교회를 섬기던 사람도 이게 여러분 자기가 예상을 못한 어려움, 예상을 넘어서는 뭔가가 자기한테 닥쳐왔을 때 그때 여러분 패닉을 경험해요. 질리는 거예요. 그냥 삼켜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온갖 부정적인 모습들이 덕지덕지 그냥 붙어있는 모습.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상하지 못한 것들이 닥쳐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그 두려움 속에서 그 두려움 앞에서 믿음을 그냥 한순간에 날리는 것이 아니라 80이든지 70이든지 40이든지 20이든지 점점 자기 속에 믿음이 작아져가는 것을 보면서 영적인 의지를 발동해서 어떻게 하든지 싸우는, 싸우는, 이겨내야 한다는 믿음으로 싸우면서 떨어지는 것을 온 힘을 다해서 붙들고 몸부림치는 이 싸움, 이걸 우리 주님께서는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기대하셨어요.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믿음이냐? 질려버리는 것 작은 믿음이고요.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질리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면서도 그 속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제일 좋지 않은 것이 뭐냐? 자기를 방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늘 제자들처럼 자기 던져버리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예수님한테. 마치 내가 풍랑 만났을 때 김은호 목사님한테 왜 데리고 왔냐고 막 멱살 잡는 거랑 똑같아. 완전 미친 짓이잖아. 그런 거예요 지금. 완전 미쳤어 지금. 여러분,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바로 여러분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지성, 여러분 우리의 상태, 이런 상태를 내 마음대로 방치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진 힘은 부족하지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든지 내 의지를 내팽개치지 않고 내가 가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려고 몸부림을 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의 의지력에 해당하는 것이죠. 결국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 바로 여러분 이 의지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 믿음이라는 게 크다는 것과 작다고 하는 것, 어린 신앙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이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의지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들었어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대단히 수동적인 현상이 나타날 거예요. 수동적. 아, 모르겠다. 잠수. 여러분, 제가 지체들에게 계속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너희들 미안하다. 너희들 절대로 왜? 너희들은 안 크냐? 절대로 수동적으로 자신의 그릇을 한정짓지 마세요. 더 큰 그릇으로 계속 능동적으로 바꿔나가야 됩니다. 너무 그냥 착하기만 해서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런 자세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손발을 막 움직이셔야만 내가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한 단계 내가 나름대로 그어놨던 선을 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인생의 주인이 바뀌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니까 사람이 신앙이 생기게 되면 일단 사람이 수동적이 됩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내가 주도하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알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자동적으로 그냥 수동적인 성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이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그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어릴 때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드러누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와 주권적인 능력을 나에게 부어주셔가지고 내 손을 움직이시고 발을 움직여서 나를 일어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시고 새벽 기도로 가게 하시고 걸어가게 하시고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 마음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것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작은 믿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자라야 되는 것입니다. 자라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작은 믿음에서 큰 믿음으로 자라시는 거예요. 스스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힘들고 부정적인 생각이 막 몰려올 때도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치면서, 그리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내 힘이 부족할 때는 그렇게 하면서 버텨내려고 힘쓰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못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니까 주님께서 오늘 책망하시는 것이죠. 못하는데 혼내? 그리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의 모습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여러분 잘 아시죠? 시편 42편 보면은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이거 지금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시인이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이에요. 일어나라 이 자식. 김정수도 좀 일어나! 그 말이죠. 쉽게 이야기하면 일어나라는 거예요. 자기 보고. 이 위대한 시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보면요, 하나님 백성들이 영적 싸움을 하는데 여호수아서의 첫 번째 전쟁 뭐예요? 밀공동체 그 정도는 알아야지. 뭐예요? 여리고 전쟁이에요. 누군가 얘기했을 거야. 여리고 전쟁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 엄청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난공불락의 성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무너져요. 여러분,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위대한 전투가 어떤 전투일까요? 여리고성 전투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새끼 때 하는 전투예요. 어린아이 때. 가장 위대한 전투는 어디 나오냐면 여호수아서 저 후반에, 제일 후반에 나오는 마지막 전투입니다. 메롬 물가에서.
우리 뭐 말씀 들어본 적 있나요? 메롬 물가의 전투는 하나님께서 마치 개입을 아예 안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아무런 개입을 안 하시는 것 같고 작전 하나 안 알려주고 혼자서 머리를 짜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스스로 무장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은 속에서 달려나가서 스스로 작전을 세우고 준비하고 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투가 가장 위대한 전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못했죠. 처음에는 어떻게? 처음에는 여리고 전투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냥 뺑뺑 도는 거예요. 돌라고 하시니까. 그래서 마지막이 되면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히 지켜보시는 거예요. 메롬 물가의 전투에서 위대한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적극적입니까? 다윗 알죠? 다윗이 얼마나 능동적입니까? 아무도 하지 못한다고 생각한 400년 동안 점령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을 다윗이 뜻을 세워서 400년 만에 점령을 해버립니다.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이 적극성이고 능동성이고, 여러분, 이게 다윗이 가지고 있는 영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개신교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신경 뭐가 있나요? 사도신경. 네. 개혁주의 교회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경 중에 하나, 신경들이 있는데 돌트 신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돌트 신경 뭐냐면 17세기에 알미니안 그리고 칼빈주의가 부딪힌 논쟁들 끝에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라고 이제 신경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신앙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몇 마디를 설명하는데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뭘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에 새로운 특성을 주입시켜서 넣으심으로 지금까지 죽었던 우리의 의지를 소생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악하고 불순종하며 완고한 의지를 선하고 순종하며 유순한 의지로 변화시켜서 그 의지를 자극하며 강화시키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우리가 믿음이 자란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바로 우리 스스로 설 수 있는 의지력을 가지는 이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잠수를 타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에도 은혜를 구하면서 일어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방치하는 것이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제자들을 보십시오. 자기가 경험하지 못한 것이 찾아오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워치만 니라고 하는 사람이 쓴 Spiritual Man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 제목으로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책이 있는데 세계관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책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너무 나간 좀 치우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읽어야 되긴 하지만 이 책에 되게 얻을 수 있는 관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책 누가 영적인 사람이냐? 1권, 2권, 3권, 3권이 있는데 여러분 3권을 다 읽고 나면 마지막 딱 한 가지의 결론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가 영적인 사람이냐? 영에 속한 사람은 누구냐? 우리의 의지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거예요. 그게 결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정이 막 뜨거우면 어때요? 우리는 감정이 막 뜨거우면 내가 굉장히 신앙이 좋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건 여러분 그냥 우리 과정에 그냥 불과한 거고 진짜 성숙된 신앙은 마음이 뜨거운 그 감정을 통과해서 결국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나를 통제하고 내 속에 믿음이 날아가 버리려고 할 때 그걸 버텨내고 믿음이 떨어지는 걸 느낄 때 그걸 버텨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때마다 더 부르짖고 싸울 수 있는 우리의 의지를 발동해서 하나님 앞에서 애를 쓰면서 나아가는 영적인 싸움을 하는 요 사람이 바로 이게 spiritual man입니다. 영적인 사람. 어제 제자반에서도 얘기했지만 내가 이 예배에 나올 때 내가 이 예배실에 있는 사람들 모든